인생과 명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총선 참패당 지도부 또 친윤 법조인 구성 쇄신 가능하겠나 국민의힘 어디로 가나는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한동훈 용서 어렵다던 홍준표 추미애 국회의장 할만하다, 홍준표의 속내는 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인생과 명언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홍준표 대구시장은 초강경파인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당선인이 차기 유력 국회의장 후보로 거론되는 것에 대해 국회의장을 할만하다고 평가했는데요. 13일 홍준표 시장은 자신이 만든 소통 채널 청년의 꿈에서 추미애 당선인이 국회의장 후보 경선에 나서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국회의장 할만하다고 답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추미애 당선인과 사법연수원 14기 동기인데요. 추미애 당선인은 이번 총선에서 승리하며 6선 국회의원이 되고 22대 국회 최다선자 중 한 명이며 여성이라는 점이 강점으로 꼽히는데요. 현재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장 후보 경선은 추미애 당선인과 우원식 5선 의원으로 좁혀졌으며 당초 경선에 나섰던 조정식 6선 의원과 정성호 5선 의원은 경선에 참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추미애 당선인을 추켜세운 홍준표 대구시장은 지난 10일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겨냥해 갑톡튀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는 뜻의 인터넷 속어 한동훈은 용서하기 어렵다고 발언해 화제가 됐는데 총선 이후 최근까지 홍 시장은 한 전 위원장을 향해 배신자 주군의 대든 폐세자 초짜 문재인 사냥개 깜도 안 되는 정치 아이돌 등 강도 높은 표현을 써가며 한 달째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추미애 당선인을 지지하는 태도와 그의 정치적 속내를 이해하기 위해 여러 측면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홍준표 시장과 추미애 당선인은 사법연수원 동기라는 개인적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 관계는 공적인 정치적 입장과 별개로 어느 정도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는 배경이 될 수 있으며 홍준표 시장이 야당 인사인 추미애 당선인을 지지하는 것은 특정 정치적 전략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속한 정당이나 진영 내에서의 경쟁 구도를 감안하여 다른 진영의 유력 인사를 지지함으로써 자신의 독립적이고 중립적인 이미지를 강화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자신이 속한 진영 내에서 비주류나 비판적인 위치에 있을 때 더욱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홍준표 시장의 정치적 이념이나 정책에 대한 기조가 추미애 당선인의 정책적 방향과 일부 일치하거나 추 당선인이 국회의장으로서 가져올 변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추미애 당선인이 여성이면서도 강력한 리더십과 명확한 정치적 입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녀가 국회의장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일 수 있으며, 홍준표 시장의 발언은 또한 현재 한국 정치에서 진행 중인 여러 이슈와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대구시장으로서의 지역적 이해관계, 전국적인 정치 동향에 대한 반응, 그리고 자신의 정치적 미래에 대한 계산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국회의장 후보로서 추미애 당선인을 지지하는 것은 국내외에 자신을 독립적이고 합리적인 정치인으로 포지셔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중도층 유권자나 다른 정치적 진영의 지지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할 때 홍준표 시장의 발언은 단순히 개인적 호감 이상의 복잡한 정치적 계산과 전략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속내와 전략적 목표는 외부에서는 완전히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이 추가적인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